이수야, 어딨어? 이수야, 치과 가야 돼. 빨리 와. 아빠, 엄마 간다. 빨리 와.
무서워.
얼른 와. 뿌땡이 데려가잖아, 그래서.
엄마, 나 그냥 무서워.
이수 너무 잘하잖아. 이수 잘하는 거 다 알고 있...
울었잖아.
응? 이수 아빠랑 갈 거야, 같이. 아빠, 엄마랑. 어?
발 봐.
발이 왜 초록색이지?
아, 아, 스마일 보냈어. 빵, 빵, 스마일 보냈어.
뭐라는 거야? 안녕하세요.
표정이 봐봐. 표정이 팁이 있어.
누가 입 벌리라 그랬어?
네? 입부터 벌려.
<laughs> 입부터 벌리고 있어. 라이트 좀 주세요. 음. 아이고, 아이고 이뻐라. 벌써 라이트가 있어. 음.
모르지?
이건 먹어야죠.
family.
가자.
끝.
끝.
그 펭구세.
이거 너무 어때? 이쪽으로 오세요. 고개 숙이고. 어머, 왜? 끝났다.
이수야, 어땠어? 하나도 안 아파? 우와.
가서 보여줄게, 핸드폰. 이 해봐. 예뻐봐. 예뻐졌다. 예뻐졌네. 빵꾸 웃어서 보일래? 카메라 볼래? 이 봐봐. 이 봐봐. 빵꾸 뚫렸나 안 뚫렸나. 이 봐봐.
이수 최고. 이수 진짜 너무 잘한다.
응? 여기 처음 와봤지, 여기.
어, 아빠 놀랬어. 어? 아빠 어렸을 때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, 이수가.
선물 줄 거야.
자.
고맙습니다.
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? 자, 이수야. 이 게임 많이 했지. 이거 보면 어떻게 한다고? 이게 하늘에 떠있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? 뿅! 그럼 뭐가 나와?
아, 저기
이수 키 커지겠다.
그치, 하나,
그리고 버섯 나와.
뚱뚱뚱 버섯도 나오고, 그치?
버섯 나와. 어, 별도.
버섯 나왔다 먹어. 별도 나오고.
어, 이렇게 하면.
뿅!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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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잘한다, 이수야, 너. 얘가 게임에 소질이 있네.
그냥 제 오른쪽만 떼면 돼. 얘만.
잘 넣는다, 이제. 어? 손가락 기술이 생겼어. 거기서, 거기서. 아. 좋아? 어떻게 하는 거야?
제가 좋아하는 똥.
눌러봐. 키가 나오면 럭키야, 럭키.
뭐.
오.